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, 아, 안녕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깔깔깔 가로로 되겠지? 와, 쓰레 같은. 근데 왜 이거 뭐야? 아무튼 야, 봅시다. 어, 스토리 뭐 나온 것 같은데? 신규 스토리야, 신규 월드 레이드? 어, 음, 흥분된다! 엘리시움 갖다 버리고요. 알 상태의 드래곤으로는 진행할 수가 없다네요. 일단은 이벤트부터 봅시다. 일단 R일 때 봐야지 이거. 자, 일단은 양말을 또 주네요. 저놈 양말은 지겹지도 않나? 아하! 자, 이렇게 출석 체크도 보상을 주고, 최종은 발록 장식을 주네요. 아, 스토리 한정 장신구 삼 종? 아, 삼백구십구까지 어, 깬 지가 언젠데 한 이 년 된 것 같다. 에? 어? 마! 이벤트 참 포포의 알 다섯 개. 뭘 참여하는 거지 이게? 토큰 사러 간다고? 아, 상자를 오픈하라고? 아, 이거. 근데 저것보다는 분명 이게 더 좋을 거 아니야. 그럴 줄 알았다 씨. 산타클로스 보따리? 이게 예전에는 이 오천오백 원도 효율이 나쁘지 않았는데 개쓰레기 같고요. 이거는 비엠 설정한 사람 자체가 문제인 것 같아요. 비엠은 비즈니스 매니저가 아니고 뭘 까먹었습니다. 아무튼 비엠이 꾸져요. 아무튼 이게 개쓰레기고, 이거는 좀 떼-, 많이 땡기죠. 십오 강, 이십오 강 드래곤 전용 장신구, 이건 좋죠. 가왕이 진짜 개귀찮거든요 이거. 원래 예전에 이거 하나에 막 십일만 원 지르고 그랬었는데, 저거 하나 얻으려고, 이거 하나 얻으려고 십일만 원 지르고 그랬었는데, 산타클로스 보따리 딱 봐도 예, 그 다단계 같죠. <laughs> 야, 시타일을 그냥 준다고? 오, 이거는 좀 해자스럽네. 음, 에너지 튜브는 뭐야 도대체. 난 좀 관심이 없어가지고. 예전에 이런 기간제면 싹 다 샀는데 진짜. 내가 진짜 개후구였지 진짜. 어휴 뭐. 자, 나시 솔로 무시하냐? 야, 확정 획득 사십 회 하면은 저기 나오네요. 샤마시라는 신규 드래곤도 있네요. 뭐 나머지 보상들은 뭐 그전으로 똑같겠죠 뭐. 트리머핀 또 나오네. 샤마시, 노에마, 나이트 드래곤. 이건 생각이 있고 는 거니? 어. 아, 좀 괜찮은 걸 넣지. 좀 아쉽네요. 예. 한번 질러볼까요? 보따리 하나만 뜨면 대박인데 진짜. 안 질러도 된대 그럼. 내 인생이 뭐 그렇죠.
오, 떴어! 앙! 잭팟 뿌잉뿌잉! 역시 미쳤다 진짜. 이게 뜬다고? 자, 여러분, 이 보따리에서 샤마시를 딱 뜨는 순간 난 졸업이죠. 본인 방금 크리스마스 선물로 샤마시 플러스 사강을 뜨나 상상함! 스바, 아, 욕해서 미안합니다. 이게 젠장! 크리스마스까지 나를 연명여! 아, 손 아파. 씨. 미안합니다. 아이, 아이, 네 개에서 산타 보따리 뜬 거 자체가 대박이지 지금. 확정 획득이 사십 천장인데. 그래도, 그래도 이 쓰레기 놈들아, 이 방어 문장이 말이 돼? 어, 나 이거 몇 개 있는 줄 알아? 나 개 많어. 그냥 이거 갖다 가져가 임마. 그냥 어디 갔어? 아, 이거 다 까먹었네 위치도. 응? 내가 이거 얼마나 많은 줄 알아? 야, 구천삼백 개 있단 말, 씨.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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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빨간색 만 칠천 개 있다. 이. 필요 없어, 이 사백 개 좀. 어? 샤마시 달라고, 샤마시. 뭐? 육성 강화? 야, 씨, 선택권이 몇 장이야, 이거. 강화 어디 갔어? 야, 열세 개에서 열세 개요. 참고로 출첵이 십일 일 동안, 아, 열두, 열두 달 동안 안 하고 남은 거예요. 출첵 꼬박꼬박꼬박 했으면 지금 이거 이십오 장이죠. 예. 안 했는데 이 모양이죠. 아, 난 일 년 전에 머물었는데도 아직도 재화가 많아요. 어? 근데 나한테 똥을 줬어? 엄마? 뭐? 아무튼 내일은 스토리 진행하겠습니다. 이 스토리가 뜨끈한 국밥 같은데 이건 뭐 생방송에서 한번 진행하고 소통하면서 하죠. 아, 스토리가 떴다는 건 아주 반가운 이야기고 이게 언제까지 할지 너무 궁금하네요. 변태 아닙니다. 음, 드래곤의 저놈의 증표는 어디다 쓰는 거야 저거? 위대한 아티팩트 선택권? 어우, 쓸모없는 거. 나 이거 전설 있단 마. 응? 근데 여기 이런 거 봤습니까 여러분? 응? 이런 거 봤어? 뭐 위대한? 이거 세 개, 위대한 거 세 개 있어요. 네 개인가 세 개인가 있어요 이건데? 어? 어디서 어디서 위대한 따위가 어? 음, 이것도 많죠. 네. 자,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내일 생방에서 스토리 할게요. 아주 오콘이 일을 하네요. 그럼 이만 뿅.